안녕하십니까. 신중년 습관 유튜버 정찬근입니다. 오늘은 감사일기를 쓰면서 의미 있었던 세 가지 깨달음에 대해 나누겠습니다. 첫 번째 깨달음은 감사일기를 쓸 때 감사거리를 통으로 쓰지 않고 작게 쪼개서 쓰면 감사를 더 깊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한 지 넉 달여가 지났던 어느 날 나의 신체에 대해 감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감사일기에 다섯 개 항목 중에서 하루에 한 가지씩 십 일 이상 나의 신체 하나하나를 가지고 감사일기를 썼습니다. 그렇게 십 일 이상 신체에 대한 감사 항목을 날마다 썼더니 내 신체 하나하나가 나를 위해 얼마나 수고하고 있는지를 깊이 있게 깨닫게 되었습니다. 감사가 마음 깊숙한 곳에서 저절로 흘러나왔습니다. 이 일을 계기로 감사일기 쓰기가 훨씬 재밌어졌고 좀 더 쉽게 쓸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 깨달음은 감사일기 쓰는 것은 그 자체가 기록을 하는 것이어서 감사 습관뿐만 아니라 기록 습관도 저절로 형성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기록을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실수를 줄일 수 있고 시간이 흘러 기억이 흐릿할 때 본인이 써놓은 것을 보면 그 장면을 다시 떠올릴 수 있습니다. 감사일기를 통해 기록 습관이 확실히 만들어졌고 이 기록 습관이 형성됨으로 인해 책 쓰기를 포함하여 다른 여러 노트를 기록하는 습관까지 형성되는 파생효과가 발생하였습니다. 세 번째 깨달음은 감사일기 쓰기를 오 년 이상 지속할 경우 그 자체가 자신의 미니 자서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감사일기 쓰기가 오 년 이상 지속이 된다면 감사일기를 통해서도 본인의 삶의 모습이 많이 드러나게 됩니다. 살아오면서 어떤 점이 힘들었는데 극복했는지, 어떤 점을 중시 여기는지, 그리고 어떤 점에 주로 감사가 이루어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감사일기 쓰기가 일정 기간 누적이 되면 어떤 점에서 자신의 성장이 이루어져 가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감사일기를 쓰면서 의미 있었던 세 가지 깨달음. 작게 쪼개서 쓰면 되는구나. 기록 습관도 형성되는구나. 미니 자서전이 될 수 있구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
끝으로 이 유튜브 채널 운영하면서 감사한 점 세 가지가 생각나서 함께 나누겠습니다. 첫째, 유튜브가 나의 성장을 위한 도구가 되어서 감사합니다. 둘째, 습관에 관한 다양한 콘텐츠를 정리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셋째, 영상을 기획할 때마다 이번에는 어떤 습관을 다룰까 생각해 보는 것이 즐거워서 감사합니다. 시청자와 구독자 여러분 중에 아직 감사일기를 쓰지 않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감사일기를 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하루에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 맞추어 쓰시면 됩니다. 일단 시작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거나 다음 영상이 기대되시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